하고 말았습니다. 지금 백신을 주문한 회사들이 각국이 전부 백신 접종과 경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한을 연장을 하고 물량을 줄이고 하더라도 백신 계약을 어떻게 했는지 항의 한번 못하는 정부가 이 정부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정부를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, 이 사람들은 한두 달 앞도 예측을 못하고 더군다나 몇 달, 1년 예측을 못하는 정부다. 이런 정부한테 우리가 우리의 미래를 맡겨서 되겠습니까? 저는 이 정부가 나라를 이끌고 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. 정부가 사전적으로 국민에게 나라의 장래가 어떻게 될 거라는 걸 미리 알려서 국민들이 스스로 자기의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이런 여건을 만들어주는 것이 정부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이 정부는 전혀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. 이 정부를 갖다가 하루빨리